외국계기업 취업 컨설팅을 레쥬메이크와 함께 에보닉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보닉은 2007년 독일 에센 지역에서 설립된 특수 정밀 화학기업입니다. 에보닉은 코팅 및 첨가제, 건강 및 식품, 개별 소비재에 적용되는 유무기 화학물과 고분자 화학물, 고급 첨가제 분야를 주력으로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세계 100여 개 국가에서 약 3만 6천 명의 직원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에보닉 코리아는 1985년 설립되었으며 다양한 에보닉 화학 제품을 한국 시장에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에보닉 코리아는 자동차 및 타이어, 조선과 건축, 전기와 전자 사업을 비롯한 전 산업 분야에 걸쳐 다양한 종류의 고품질 화학 제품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에보닉코리아 채용은 수시로 진행하고 있으며 제출 서류로는 국영문 이력서와 자기소개서입니다. 화학이나 화학 관련 전공자를 우대하고 있으며 문서들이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를 읽고 해석할 수 있을 정도의 영어 실력을 요구합니다. 재무구조가 튼튼한 독일계 화학기업 에보닉 입사를 희망하는 지원자라면 지금 바로 레쥬메이크 하세요. 합격하는 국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1:1 맞춤 취업 컨설팅으로 여러분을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의 길로 이끌어드립니다. 레쥬메이크는 외국계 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이력서 작성법부터 면접 준비에 대한 취업 정보와 채용 정보, 그리고 기업 정보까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읽어보세요.